어, 철마 멘탈충전소 들어온 입구에 지금 보도블록을 제가 이렇게 쭉 깔았었는데, 여기까지 원래 깔아놨었어요. 예, 비가 오고 나면 이제 땅에, 이게 땅이 지니까, 이렇게 오늘 이제 추가로 여기서부터 여기 한 개를 더 해가, 어, 뒤에 하단을 갈 때는 이렇게 한 개씩 밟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해 놨고, 어, 저 들어오는 입구에서 이제 도로에서 들어올 때 여기 한 개 더 하고, 여기는 또 넓은 거로 이렇게 네 개로 했고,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에 지금 현재 네 개짜리를 또 여기에 박을 겁니다. 바닥에 돌이 많아 가지고 곡괭이로 좀 이렇게 파내야 돼요. 이렇게 네 개 하고 마지막에 여기에 한 개짜리를 또 놓을 겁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저 보도블록을 가져올게요. 한 개, 두 개짜리를 일단 잡아보고, 세 개, 네 개인데 이거를 좀 더 파야 되네요. 요도 이쪽으로 좀 더 이동해야 되고, 그다음에 이쪽도 좀 더 파야 됩니다. 다시 이제 놔볼게요. 한 개, 두 개, 아, 이게 그래가 조금 바닥을 수평을 잘 맞춰야 됩니다. 세 개, 음, 됐죠. 그래가지고 나중에 빗자루 하나 쓸면 돼요. 오, 그럼 이게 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에 하나만 더 들어올 때 흙을 밟지 않도록. 좋습니다. 마지막 하나. 오, 좋네요. 그럼 이렇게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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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갑니다. 오케이. 그래서 돌은 나중에 다 털어내야 되고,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이제 한번 보세요. 포장된 도로에서 이제 이렇게 흙을 밟지 않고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오늘 이렇게 깔고 놓으니까 깔, 깔고 나니까 훨씬 좋죠. 자, 보도블록 들어간 입구에 오늘 공사 했습니다.